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오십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셔가지고요, 어느 자리를 지압하면 오십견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지 제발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매일 문자, 요즘은 전화까지 오네요. 자, 제가 그래서 오늘 오십견을 집에서 쉽게 혹은 직장에서 쉽게 내가 스스로 관리해서 완화시키고 호전시킬 수 있는 방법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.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어깨가 거짓말처럼 편해질 겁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제가 오늘 마카펜으로 체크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집게 손가락이 끝나는 지점, 여기 엄지손가락이 끝나는 지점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가 시작점입니다. 자, 여기에서 시작해서 쭉 올라가서 여기 포인트 하나, 한 번 더 올라가서 여기 포인트 하나, 그 다음에 관절 지나서 쭉 타고 올라가서 관절이랑 관절 사이에 하나, 그리고 마찬가지로 관절이랑 관절 사이에 하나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포인트를요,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리는 대로 따라 하시면은 어깨가 편해질 겁니다. 자, 어떻게 하실 거냐면은요, 자, 보겠습니다. 집에 자, 이렇게 남아도는 포크가 좀 많이 있을 겁니다. 자, 이 포크로요, 첫 번째 동그라미 지점에 이렇게 대보세요. 그럼 네 곳이 동시에 지압이 되거든요. 자, 포인트 네 곳이 동시에 지압이 돼서 꾹 어느 쪽으로, 자, 이렇게 뼈랑 뼈의 가운데 이 허당으로 찌르지 마시고요. 요 지점에 근육에 살짝 얹어 가지고요, 뼈 쪽 방향으로 지그시 한번 눌러보세요. 이렇게 지그시. 자, 이렇게 마찬가지로 35초 정도를 피부가 뚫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눌러주세요. 지그시. 자, 이렇게 눌러주시면은요, 좋고요. 두 번째 포인트 동그라미를 중심으로, 자, 이렇게 포크 4개가 정확하게 포인트에 닿을 수 있게 지그시 근육을 뼈 쪽 방향으로 눌러주세요. 이렇게 마찬가지로 35초. 자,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 마찬가지로요, 집게손가락 요 관절과 관절 사이 요 라인을 그대로 마찬가지로 뼈 쪽으로 지그시 35초를 누릅니다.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는요, 마찬가지로 첫 번째랑 두 번째 마디 가운데 요 점 가운데를 요 포크 4개 포인트를 그대로 지그시 뼈 쪽으로 눌러줍니다. 자, 이렇게 눌러줬을 경우에는요, 우리 몸의 견갑 부위랑 그 다음에 상완골이랑 전완 부위 측면까지 자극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깨 주변이 뭉치고 찌릿거리고 아프고 가동 범위가 안 나왔던 분들, 요 포크만으로도 마찬가지로 어깨 주변을 편안하게 만들어줄